천구백오십오 년 설립 이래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국민 식생활 향상의 선도주자로 성장한 서울식품. 소비자의 신뢰와 사랑으로 만들어진 현대적 시설의 충주 공장을 기반으로 식품 산업의 리더, 서울식품의 시대가 열립니다. 서울식품은 빠른 변화에 발을 맞추고 귀를 기울입니다. 국내 제빵업계의 선도주자인 서울식품은 육십여 년의 긴 역사 동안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을 통해 적극적, 능동적으로 변화에 대처합니다. 최근에는 오븐에 굽기만 하면 갓 구운 신선한 빵으로 즐길 수 있는 냉동생지를 베이커리 and 홈베이킹 시장에 확산시켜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제빵 과정을 확 줄인 냉동생지는 대형업체뿐 아니라 소규모 창업자와 소비자들에게도 제품력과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서울식품의 먹거리는 누구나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서울식품의 주력 생산품은 냉동생지입니다. 냉동생지란 밀가루 반죽을 급속 동결한 것으로 가정이나 제과에서 오븐에 굽기만 하면 완성빵으로 변합니다. 냉동생지부터 발효 과정을 생략한 발효생지, 급속 동결한 냉동 반제품, 냉동 완제품까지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다양성과 긴 유통기한, 간편함, 효율성을 인정받아 빵집에서부터 코스트코 등 대형 매장에까지 공급되고 있습니다. 질 좋은 재료는 우수한 식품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서울식품의 대표식품인 냉동생지는 고급 밀가루와 천연버터 등의 원료로 반죽과 배합 과정을 거칩니다. 이때 생기는 겹겹의 층은 좋은 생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반죽과 배합이 끝나면 성형 단계에 진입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생지는 영하 삼십오 도에서 급냉 과정을 거친 후 호텔, 리조트, 베이커리, 카페 등으로 유통됩니다.
이 과정에서 엑스레이 검출기와 금속 검출기로 이물질을 걸러냄으로써 안전한 먹거리를 약속합니다. 서울식품은 바삭하며 촉촉한 식감과 큰 입자의 빵가루 제품을 만들기 위해 식빵을 오븐에서 구워 일에서 삼 일 숙성한 후 분쇄하여 제조하고 있습니다. 서울식품의 빵가루는 빵의 칠십 퍼센트를 일 차 믹싱하고 약 다섯 시간 발효 후 나머지 재료 삼십 퍼센트와 이 차 믹싱을 통해 재료들을 혼합합니다. 혼합된 반죽을 안정시키고 난 후 잘린 글루텐을 재정립하기 위한 둥글리기 과정을 거칩니다. 이후 성형이 잘 되도록 숙성시키기 위해 중간 발효 과정을 갖습니다. 식빵 모양을 만들고 약 육십 분 동안 이 차 발효를 시킨 다음 백오십 도에서 백구십 도의 고온의 오븐에서 빵을 구워냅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빵을 냉각 쿨러에서 냉각시킨 후 짧게는 일 일, 길게는 삼 일까지 숙성을 시킵니다. 숙성된 빵을 잘게 분쇄하고 건조하면 서울식품의 빵가루는 완성됩니다. 총 열일곱 단계의 철저한 과정을 거쳐 제조되는 서울식품의 빵가루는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고소한 옥수수와 부드러운 버터향이 조화로운 서울식품의 대표 스낵인 뻥이요는 축적된 노하우와 최신식 시설의 철저한 위생관리하에 맛있고 신뢰할 수 있는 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서울식품은 품질 경영 시스템 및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을 비롯 전공정 HACCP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또한 코스트코, 홈플러스 외 다수의 대형 업체와의 정기적인 품질 위생 검사를 실시하며 전문 위생기관에서 정기적인 위생 컨설팅을 통해 철저하게 위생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믿고 먹을 수 있는 식품. 서울식품은 소비자에게 바르고 안전한 식품을 제공합니다. 최고의 품질로 미래 식품 환경을 주도하며 만드는 즐거움, 먹는 기쁨을 실천하는 일. 바로 서울식품이 향하는 길입니다. 국민의 올바른 식생활을 이끕니다. 서울식품.